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에디슨 이브이에서 이상한 얘기를 했습니다. 쌍용차 인수, 철회 가능성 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요. 쌍용차 인수에 대한 내용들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볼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이벤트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당일 급등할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무료 단타 종목으로는 케이씨씨 보내드렸고요. 자, 기사 하나 보시면 케이씨씨 실리콘 관련주인데 최근 실리콘이 전기차에 필요한 자재로 급부상이 되면서 전기차 관련 매출이 큰 폭으로 확대가 됐었고 높은 이익 창출 전망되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저평가다 이런 분위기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리콘 관련주들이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장중 이십일 퍼센트까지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최근 실리콘주 흐름이 다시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 시초가에 동시호가 수급 칠 퍼센트 이제 강한 수급 확인 후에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타점 정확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칠 점 일삼 퍼센트에 이백사십칠만 원의 수익이 났는데요. 자, 문자로 단타 보내주셔서 단타 이벤트 참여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이벤트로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목요일에는 써니전자 매수점 드렸고요. 그리고 어제는 비케이탑스, 자, 금요일에는 장이 안 열렸죠. 그리고 오늘 케이씨씨까지 이제 매수타점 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란 게 참 어렵죠. 특히 한국 시장이 참 어려운데 이 캄캄한 주식시장에서 혼자 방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 이 등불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역전의 계좌 만들고 성공의 길로 저와 함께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성공의 길로 함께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에 급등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에디슨 모터스의 인수에 대한 부분들 차례대로 살펴볼 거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일단 에디슨EV 차트부터 간단히 보시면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에디슨EV 같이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죽더라도 바로 죽지 않고요. 되돌림 파동이 나온 이후에 모멘텀이 살아있으면 더 가는 거고 모멘텀이 어정쩡하거나 죽게 되면 주가는 죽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이 종목이 어떤 테마성과 어떤 호재로 올랐던 종목일수록 주가의 하락폭은 더 크고요. 이 죽는 시간이 오게 되면 이 종목이 다시 이 주가가 다시 회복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이 되돌림 파동만 먹고 우리가 이 모멘텀이 불안정한 시기 내용들이 나올 때는 이 종목을 더 이상 거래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상에 설명드리고 매매 시나리오를 통해서 드렸던 거고요. 하지만 제가 이 되돌림 파동 구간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단기적인 기술적 먹거리가 있으니까 그 기술적 먹거리에만 집중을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이미 이 자리에서 쌍용차 인수에 대한 부분들은 이 자리에 다 녹여져 있었다. 그 호재들이 다 녹여져 있었기 때문에 이미 여기까지 빠진 자리에서 우리가 인수가 되건 안 되건 우리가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심리를 반영한 되돌림 파동의 기술적인 접근에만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 이거를 말씀드렸던 거고요. 우리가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되돌림 파동을 먹었다면 더 이상 이게 인수와 인수 실패와 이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이 인수를 통해서 이 인수 실패에 대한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 종목은 더 이상 매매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에디슨 이브이가 지금 인수가 좀 어렵다는 얘기가 좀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시장의 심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디슨 이브이의 그 인수 좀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지금 좀 나눠볼 건데, 먼저 많은 유튜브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 쌍용차가 인수가 될 거다, 오늘의 하락에 대해서, 최근의 하락에 대해서 속지 말고 이런 자리에서 더 매수를 해라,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자, 제가 이런 차트를 수도 없이 많이 봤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가지 차트 샘플들을 보여드렸어요. 뭐 해외 투자에는 뭐 지엠이가 있죠. 게임스탑도 이런 차트가 나왔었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삼성중공업, 뭐 한전기술도 있고요. 제가 많은 종목들을 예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원전 모멘텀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 있었지만 뭐 지엠이나 삼성중공업처럼 단기 모멘텀으로 올라섰던 종목들은 다 어떻게 됐죠? 상승 이후에 되돌림 파동 나오고 다 죽으러 갔습니다. 종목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죽어 있었고요. 자, 이런 과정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에디슨 이브이도 제 매매 시나리오 받으셔서 절대 다른 달콤한 얘기를 하는 다른 주식 가짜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시고 위험한 투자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오늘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쌍용차 인수 호재 뒤에 에디슨 이브이 대주주 다섯 곳에서 주식을 다 처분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이 기사를 왜 오늘에서 얘기를 했을까요? 자, 일월 사일인데 대주주들이 주식을 다 팔았다는 내용을 오늘에서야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 대주주들이 언제 팔았냐면 바로 이 자리에서 팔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자리에서 다 판 건데 이미 이 쌍용차 인수 호재에 대해서 무상증자도 있었지만 이 자리에서 다 녹여져 있었다. 세력들이 여기서 다 한탕 해먹고 나갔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서는 더 이상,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쌍용차 인수는 더 이상 쳐다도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인수가 되더라도 이런 상승 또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뭐 단기적으로 뭐 하루 이틀 정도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세력들의 어떤 물량 떠넘기기, 나머지 물량 떠넘기기, 설거지 당하기 굉장히 좋고, 그냥 단기적인 먹거리만 있으니까 이 기술적 먹거리만 우리 먹고 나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고도 아직까지 상승한다고 주주분들 현혹시키고 뭐 사탕 같은 달콤한 말만 하는지 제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그런 얘기하는 주식 전문가들 제가 보고 있는데 어디까지 얘기하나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그런 이야기 할 수 있는지 지켜보겠고, 그런 전문가들은 영상 갑자기 안 올릴 거예요. 에디슨EV 영상 안 올리고 다른 영상 또 올릴 겁니다. 다른 급등하는 종목들 건드리면서 다른 이야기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현혹시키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못 팔게 하고 매수하게 한 다음에 그 책임은 자기가 안 진다는 거죠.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분별을 하시면서 영상 챙겨보셔야 되고, 유튜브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다 실력 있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실력 있는 전문가의 영상을 여러분들이 골라서 보셔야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실패하지 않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많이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 잃지 않는 거에 집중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 일단 이게 일 순위고 잃지 않는 법을 배워야 그 다음에 돈을 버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일 순위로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제가 이 종목 떨어지면 진짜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이 종목 주주분들은 절 좋아하시지 않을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떨어지더라도 제가 다 대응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응 시나리오. 그렇기 때문에 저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에디슨EV 대응 시나리오 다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뒤에서 또 설명드릴 거지만 좀 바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에디슨EV 손실 최대한 줄이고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응 시나리오 아래 번호로 칠 번 숫자 주셔서 문자 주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쌍용차 인수가 어렵다고 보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를 정리를 했는데요. 기존에 처음에 세 개로 보고 있던 내용이 있었어요. 또 세 가지가 또 새롭게 나왔는데, 산업은행이 대출이 불가하다. 그 이유가 두 번째 있는데, 회생 계획안이 불투명하다. 너네가 지금 쌍용차를 인수해서 쌍용차를 회생을 시킬 건데 에디슨이브이에서 이 너네가 회생하고자 하는 계획이 뚜렷하지가 않다. 이런 내용으로 너네가 쌍용차를 인수해서 회생을 시킬 수 있겠냐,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산업은행에서 산업은행에서 우리 대출 불가하다, 내용이 부적절하다, 이런 내용이죠. 세 번째로는 오늘 좀 집중적으로 다뤄볼 쌍용차 평택공장 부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이 평택공장이 있어요. 쌍용차가 이 평택공장을 공장 부지를 주거지역으로 용도를 변경해서 용도 변경했을 때 지금 공장 부지는 가치가 한 팔천억 정도가 되는데 주거지역으로 용도를 변경했을 때는 일조 오천억 정도의 어떤 가치를 가진다. 그렇게 하면서 이 차익 있죠. 차익 칠천억 정도의 차익이 있는데 이 차익으로 에디슨이브이가 인수와 운영을 하겠다는 계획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지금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좀 그동안의 스토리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배경 지식을 좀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먼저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 정밀실사 기간을 연장했었죠. 자, 이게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조금 순탄하게 인수를 한다면 주주분들이 참 편하겠는데 처음부터 삐거덕삐거덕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실사를 이제 연장을 시키고 그 이유가 추가 부실이 발생됐다. 실사를 했는데 추가 부실이 발생됐어요. 그래서 백오십억을 할인을 해달라, 깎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매각 주관사에서는 아, 백오십억은 절대 안 돼. 그래서 오십억을 우리가 깎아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끝내 이제 합의된 게 최근에 오십일억을 깎아주기로 합의를 하면서 야 그러면 이제 계약할게, 에디슨 이브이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계약할게. 하지만 이때 또 상승을 했죠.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오십일억으로 합의를 하면서 계약 기대감, 연내에 계약을 할 수 있다. 작년이죠. 근데 계약이 지금 아직까지도 안 되고 있어요. 연내에 계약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이때 올랐는데 계약이 결국에 안 되고 있어요. 그게 바로 회생계획안 안 된 이유가 회생계획안 이제 내서 산업은행에서 이걸 검토해서 이거 기업을 인수할 자금을 대출을 해줘야 돼요. 대출을. 근데 이 회생계획안이 산업은행이 봤을 때는 부적절하고 불투명하다는 거죠. 뭔 내용인지 모르겠다. 제대로 다시 회생계획안 작성해서 와라. 이런 내용인데 이게 지금 인수의 걸림돌로 작용이 되고 있다. 자, 그래서 기사를 보시면 산은에서 자금 마련한 발전 계획안에 대해서 우려가 이제 여전하고 에디슨 모터스의 쌍용차 회생 전략에 대해서 의구심이 여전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회생법원에서 쌍용차 본계약 체결 기한을 지금 일월 십일까지 이제 연장을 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산은에서 산업은행에서 에디슨 모터스가 지속가능한 사업계획을 갖춰서 가져오지 않으면 지원할 수 없다, 이렇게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이런 과정들이 모두 끝나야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 건데 이런 회생 계획안조차 지금 에디슨 이브이에서 정확하게 제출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평택공장 부지가 왜 문제가 되냐면 지금 에디슨 모터스의 계획은 이 평택공장 부지를 주거지역으로 변경을 해서 쌍용차의 인수운영자금 일조 육천억 원의 절반인 팔천억 원을 이 공장 부지를 담보로 해서 산은에서 대출을 하려는 계획이었어요. 근데 이 공장 부지가 원래는 일조 오천억 정도로 지금 가치를 평가를 받아서 대출을 하려고 했던 건데 지금 평택시에서 뭐 듣도 보다 못한 이야기다, 우리는 그런 승인을 해본 적도 없고 협의를 한 내용도 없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구설수에 지금 오르면서 산은에서는 이런 내용 가지고는 대출을 할 수 없다, 의구심을 지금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일단 첫 번째로 큰 바운더리 안에서 첫 번째로 에디슨 이브이가 쌍용차를 인수할 수 없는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로는 에디슨 모터스에서 갑자기 쌍용차 사업에 관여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을 계약서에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자, 강영건 회장이 운영자금 사용처를 공유할 생각이 없다면, 이 운영자금 사용처라는 거는 앞으로의 사업에 들어가는 운영자금들, 자, 사업에 대한 내용을 결과적으로 공유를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쌍용차는 뭐라 했을까요? 당연히 좋았을 리가 없죠. 인수가 아직 확정도 안 됐는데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을 에디슨 이브이한테 공유를 해달라고 하면은 이 쌍용차 입장에서는 경영 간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 오히려 이제 강영건 회장은 우선 협상 대상자 입장에서 운영 자금이 제대로 쓰이는지 사용처를 확인할 수 있어야 우리가 인수를 할 수 있는 건데, 쉽게 말해서는 인수 과정에서는 시간이 발생되는데 그 사이에 운영자금을 이제 함부로 이렇게 사용하게 되고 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다 결정되어서 에디슨 모터스가 앞으로의 어떤 계획들, 차질이 생기게 되면 사실상 에디슨 모터스는 돈 낭비를 하는 꼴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해달라, 이런 입장인 겁니다. 그래서 이 에디슨 모터스는 결국에는 이 사업 운영 자금에 대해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싶고 간섭을 하고 싶다는 건데, 왜냐면 이제 인수를 하게 되면 이 사업들이 다 결정이 된 상태에서는 에디슨 이브이는 이 결정 사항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뒤집을 수 없는데, 이거를 결정되기 전에 에디슨 이브이가 자기들의 사업 방향과 맞지 않는 것들은 좀 간섭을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쌍용차는 이 간섭을 하는 게 지금 당장 인수가 안 됐기 때문에 싫다는 거고요. 불가능하다는 거고. 자, 이렇게 좀 의견이 좀 대립되면서 에디슨 모터스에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쌍용차 경영 관여 못하면 인수를 철회하겠다, 이런 가능성을 이제 언급을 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하는 과정이 험난하다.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로는 쌍용차에서 중국의 비와이디와 배터리 기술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큰 이슈냐면, 이 엠오유를 체결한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쌍용차에서 전기차 핵심 부품을, 이 핵심 부품을 안정적으로 수급하기 위한 체계를 구축하겠다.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어떤 체계를, 기술력을 구축하겠, 구축하겠다는 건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에디슨 모터스의 역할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해서 하려는 게 뭐였을까요? 바로 신형 전기차를 현대차만큼이나 경쟁력 있게 개발을 해서 많이 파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쌍용차를 회생시키겠다, 이게 목적이었는데, 그런데 전기차의 핵심 기술인 배터리, 팩 개발과 자체 생산 부분을 에디슨 모터스가 아닌 비와이디랑 하겠다는 거죠. 이런 내용 때문에 이제 쌍용차가 에디슨 모터스를 먼저 버린 게 아닌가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이 세 가지 이슈로 에디슨 모터스의 인수 가능성이 더욱 불투명해지고 있는 거고요. 현재 주가에도 그런 분위기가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흐름은 좀 지켜봐야겠지만 여수, 여기서 이제 인수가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가가 이런 식의 상승이 다시 나올 확률은 굉장히 낮고요. 만약에 이제 인수가 되더라도 단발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어요. 단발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지만 그런 단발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그런 자리에서 무조건 꼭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탈출 꼭 하셔야 되고, 왜냐면 인수가 되더라도 단발적 상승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하락이 나왔을 때 다시 올라가려면 현대차만큼이나 경쟁력 있는 전기차를 출시를 해서 현대차에 버금가는 실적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에디슨이브이가 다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인수가 만약 되더라도 그 인수의 어떤 모멘텀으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꼭 탈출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더 이상 우리가 이 종목으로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접근하기에는 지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디슨EV 아직 종목 보유 중이거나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에디슨EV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에디슨EV 탈출 시나리오로 여러분들 조금의 손실 보시더라도 탈출 시나리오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탈출하셔야 되고요. 제가 탈출 시나리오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약간의 손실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손실 메꾸실 수 있도록 일월에 상승 나올 제가 시장 주도주 종목까지 총 세 종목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들 투자하셔서 충분히 에디슨EV 손실 메꾸실 수 있으니까 이 탈출 시나리오 받으셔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맞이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다음 주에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엠에이 유럽의약품청에서 최근 승인한 다섯 번째 백신이자 단백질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든 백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노바백스, 이 번 화이자, 삼 번 모더나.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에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정답 번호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